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영화 하얼빈 캐스팅 라인업이 확정되며 출연이 결정된 연기파 배우들의 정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안중근 역을 맡게 된 현빈이 촬영을 앞두고 방문한 곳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배급사 CJ ENM은 11월 17일 우민호 감독의 신작 하얼빈의 현빈, 박정민, 조우진, 전여빈, 유재명, 박군이 출연한다고 밝혔습니다. 영화 하얼빈은 1909년 중국 하얼빈시에서 일어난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 의사의 의거를 다뤘습니다. 조국과 떨어진 하얼빈에서 일본 제국에게 빼앗긴 대한민국을 되찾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독립투사들의 이야기를 그린 첩보 액션 대작입니다. 앞서 내부자들을 연출한 우민호 감독의 신작 영화라는 점에서 주목을 받았던 터 역대급 배우 캐스팅 라인업이 확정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 역할은 현빈이 맡습니다. 현빈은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으로 국내외 폭발적 인기를 증명한 데 이어 2022년 빅히트작 공조의 인터내셔널을 통해 다시 한번 스크린 흥행 보증 수표로 인정받았습니다. 현빈은 조국을 빼앗긴 시대를 살아가는 자의 외로움과 목숨을 건 독립운동을 통해 불안감, 책임감 등 다양한 감정 연기와 액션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박정민은 남겨질 이름보다 나라를 먼저 생각한 독립투사 우덕순 역을 맡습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헤어질 결심 등에서 무한한 캐릭터 변신으로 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준 박정민은 또 한 번 이전 필모그래피에서 볼 수 없었던 매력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우민호 감독과 앞서 내부자들에 함께한 조우진은 안중근 의사와 함께 잃어버린 조국을 되찾고자 노력하는 독립투사 김상현 역을 맡습니다. 최근 수리남으로 MZ세대에게도 폭발적인 인기를 끄는 조우진의 도전이 기대를 모읍니다. 독립군 공부인 역은 전여빈이 맡았습니다. 빈센조, 글리치 등의 작품을 통해 다양한 매력으로 최근 가장 활발한 활동을 보이는 전여빈은 이번 작품에서도 기품 있고 강단 있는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여기에 안중근 의사의 조력자 최재형 역에는 드라마 비밀의 숲, 이태원 클라스부터 영화까지 깊이 있는 연기력으로 작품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키우는 유재명 배우가 맡습니다. 마지막으로 씬스틸러 박훈이 일본 제국의 모리 다스오 역을 맡았습니다. 제작진은 지난 11월 14일 안중근 기념관에서 거사를 기리는 의미로 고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우민호 감독은 제가 전에 했던 작품들과 접근하는 방식도 마음가짐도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이야기도 달라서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한다. 배우들은 촬영을 앞두고 남다른 각오를 다짐했습니다.
모든 스태프의 안전과 무사 촬영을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안중근 의사 역을 맡은 현빈은 작품에 참여를 결정하고 안중근 의사 기념관에 홀로 다녀온 적이 있었는 데 당시 가슴 속에 깊은 묵직함과 떨림이 있었다. 훌륭한 배우분들, 스태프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정민은 대한민국 역사의 영웅들을 다룬 작품을 연기하는 데에 있어서 많은 부담이 있다. 조우진은 저만 잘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든다. 부끄럽지 않도록 열심히 임하겠다고 각오를 전했습니다. 무탈하게 촬영 잘 마무리되도록 노력하겠다. 전여빈은 나라를 위해 자신의 목숨과 평생을 쏟아붓는다는 것을 헤아릴 순 없다. 그 깊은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한편 하얼빈은 우민호 감독의 6번째 장편 영화입니다. 우 감독은 파괴된 사나이로 상업 영화에 데뷔해 간첩, 내부자들, 마약왕, 남산의 부장들 등을 제작했습니다. 특히 내부자들과 남산의 부장들은 각각 관객 707만 명, 475만 명을 기록해 엄청난 흥행을 거뒀습니다. 영화 하얼빈은 올해 말 개봉하는 안중근을 주인공으로 한 뮤지컬 영화 영웅에 이어 CJ ENM이 내년 주요 기대작으로 내세운 영화이기도 합니다. 여러 나라에서 로케이션 촬영을 하는 등 내용뿐 아니라 대규모 스케일의 볼거리에도 공을 들이는 대작입니다. 배우 정우성의 특별 출연과 이동욱의 마지막 합류 소식이 알려지며 더욱 관심을 받고 있는 하얼빈은 11월 20일 크랭크인에 돌입하며 한국과 라트비아. 한편 이번 작품을 통해 새로운 연기 변신을 시도하는 배우 현빈은 데뷔 초 학창 시절부터 잘생긴 외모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몽골 등을 오가며 촬영할 예정입니다. 오죽하면 학창시절 그의 롤링페이퍼에는 배우 꼭 해라라는 친구들의 편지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현빈은 모두의 염원대로 논스톱사에 합류하며 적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일약 스타덤에 오르며 MBC 연기대상 남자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이후 2005년 드라마 내 이름은 김삼순에서 까칠남 현진환 역으로 삼식이라는 캐릭터를 얻은 현빈은 최고 시청률 50.2%라는 엄청난 성적과 함께 차세대 한류 스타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런 현빈은 2010년 SBS 시크릿 가든에 출연하며 제2의 전성기를 열었습니다. 당시 김주원 역을 맡은 현빈은 이게 최선입니까? 확실해요? 등의 유행어를 만들어내고 반짝이 트레이닝복을 유행시키고 거품 키스와 윗몸 일으키기 키스의 수많은 패러디를 주도하는 등 엄청난 화제성을 남기며 결국 시크릿 가든으로 제47회 백상예술대상 대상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작품 선구안이 좋은 현빈은 TVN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북한 엘리트 대위 리정혁까지 맡으며 세 편의 메가 히트작을 가진 배우가 되었습니다.
첫 방송 이후 연속해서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인기몰이를 한 사랑의 불시착은 최종회에서 케이블, IPTV, 위성을 통합한 유료 플랫폼 가구 최고 24.1%를 기록. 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에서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수성하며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자체 최고 시청률 경신한 동시에 TVN 드라마 역대 시청률 1위 기록까지 갈아치운 현빈의 사랑의 불시착은 올해 뮤지컬로도 제작되며 그 명성을 이어갔습니다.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한 현빈은 최근 영화 공조 1호 흥행 보증수표로 불리며 현빈이 하얼빈에서 보여줄 다양한 감정 연기와 액션에 대한 기대가 더욱 큽니다. 한편 현빈은 사랑의 불시착에서 합을 맞췄던 배우 손예진과 올해 3월 성대한 결혼식을 올리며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손예진은 결혼 3개월 만인 지난 6월 새 생명이 찾아왔다며 임신 소식을 알려 수많은 이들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뱃속 아기의 성별은 아들이며 12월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손예진의 출산 예정일이 오는 12월인 가운데 남편 현빈은 영화 하얼빈 촬영을 위해 내년 1월 한 달 반가량 라트비아로 떠나 촬영하게 됐습니다. 다만 손예진이 출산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현빈의 정확한 출국 일정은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현빈이 1월 해외 촬영을 떠나면 아빠가 된 지 한 달 만에 장기간 집을 비우게 됩니다. 손예진이 독박 육아를 해야 하는 만큼 스케줄을 앞둔 현빈의 고민이 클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무사히 하얼빈 촬영을 마무리하고 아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